비트코인의 기술적 특징 말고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특징이 있다. 경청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특징을 듣고 나서 조금이라도 의문 가져보고 그 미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지금 시대의 큰 부와 자유를 일구는 일 퍼센트의 사람이 될 수 있다. 과연 이 특징은 무엇일까? 당신이 받는 원화로 된 월급은 하루가 멀다 하고 가치가 없어져 간다. 환율이 벌써 천사백 원대 중반에 이르는 뉴노멀 시대에 봉착했고 월급에만 의존하는 당신은 계속해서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원화와 같은 명목화폐, 즉 법정화폐는 금과의 연결고리가 없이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보다시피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의 엠원 통화량을 살펴보면 계속해서 증가해왔고 이렇게 통화량이 계속 증가해온 이유는 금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진, 즉 금본위제를 폐지하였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금 보유량만큼만 돈을 찍어냈는데 금본위제 폐지 이후에는 금을 보유하지 않아도 돈을 마구 찍어낼 수 있으니 은행은 돈 찍어내는 데 있어 제한이 없다. 그래서 빚을 빚으로 막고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은 증가해가고 인플레이션은 제이의 세금이 되어 국민들의 부와 삶을 착취해간다. 아무튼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돈이 시중에 풀린 양만큼 같은 돈을 줘도 이전과 똑같은 가격에 구매하고 싶은 재화나 자산을 살 수 없다. 즉 구매력이 계속 없어지는 돈으로 인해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이다. 요약하면 법정화폐는 당신이 보유하면 할수록 가난해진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떤가? 공급량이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다. 당신이 잘 아는 금도 공급량이 연 이 퍼센트 내외로 계속해서 증가하는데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증가할 수 없다. 태생부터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다. 오픈 소스 코드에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영원히 불변하기 때문이다. 역사상 이런 돈은 없었다. 왜냐하면 항상 인류가 사용했던 돈은 공급량이 무제한적으로 늘어나는 연화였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듣는 순간 당신은 의문을 가지고 호기심 가져야 정상이다. 그 이유는 맨큐의 경제학 처음을 보면 기본적으로 공급 수요 법칙이 나오는데 공급이 없고 수요가 넘치면 그 재화의 가격은 폭증해 가기 때문이다. 비트코인 영 점 삼이 개만 가져도 전세계 백만장자에 해당한다고 했는데 전세계 백만장자는 오천구백만 명이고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밖에 없기 때문이다. 현재 전세계의 비트코인은 총 삼백만 개 내외밖에 안 남았는데 현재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속도, 미국을 필두로 한 국가 전략 자산, 기업, 기관, 은행, 연기금 등의 매집 등 앞으로 가속화될 수요를 보면 비트코인 공급량은 씨가 마를 것이다. 이는 간단한 게임이다. 그저 누가 비트코인이라는 지분, 즉 그 토지 지분을 더 가지느냐의 땅 따먹기 싸움이라는 것이다. 비트코인의 일정 부분을 보유한 사람은 세계 경제중심지 맨해튼 중심가의 땅 일부분을 소유한 사람과 같다. 그리고 이 땅 일부분을 보유한 일 퍼센트의 사람은 부와 자유를 선사받게 된다. 아주 간단한 땅 따먹기 싸움이다. 당신은 이 땅 따먹기 싸움에 참여할 것인가? 아니면 후에 당신의 자녀에게 아빠는 왜 비트코인이 없어? 라는 소리를 듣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이 될 것인가? 이천이십팔 년에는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일 점 오육이오 개로 줄어들게 된다. 이천이십팔 년 내외로 되면 당신은 비트코인 한 개는커녕 영 점 오 개도, 아니 백만, 이백만 사토시도 모으기 힘든 시절을 겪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 가서 되뇌일 것이다. 아, 그때라도 비트코인 사둘걸 이라고 하면서 말이다. 역사는 반복되고 당신은 인류에 없었던 비트코인 시대의 중심에 서 있다. 당신은 어떤 역사를 만들어갈 것인가?